여러분 행복하세요? 네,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로 인하여 가족과 교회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 세상을 살다 보면 본의 아니게 트러블 메이커로 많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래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피스메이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간에 영화 한 편을 보았습니다. 제목은 사자입니다. 사자. 한국 영화인데요. 영화배우 안성기 씨가 캐톨릭 사제로 등장하는 영화입니다. 기독교적인 소재를 가진 영화이지만 조금 스릴러 같은 그런 것도 있고요. 조금 재미있는 그런 것도 됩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주인공이 격투기 선수인데 챔피언인데 어릴 적 경찰인 아버지가 불의의 사고로 죽습니다. 그러면서 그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아주 원수를 갚기 위해서 그런 복수심에 의해서 불타게 살아갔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손에 무슨 흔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안에. 그래서 그 흔적이 나타나서 이유를 찾기 위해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이야기하고, 그러다가 도무지 알지 못해서 어느 사람의 인도를 따라서 무당에게 갑니다. 무당이 교회 전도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보면 간증을 보면 그래요. 무당이 사제를 만나러 신부님을 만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신부님이 누구냐면 귀신을 쫓아내는 유명한 신부님이셨습니다. 안성기 씨였어요. 구마사제라고 하죠. 영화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Sanctus, Sanctus, Sanctus 막 하면서 귀신을 쫓아냅니다. Sanctus란 건 라틴어로 거룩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선포를 막 하면서 하는데 또 인상적인 장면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성부, 성자, 성령으로 명한다. 떠나라. 막 하는 장면이 라틴어로 아주 많이 기도와 막 선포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이런 영화를 누가 볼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 150만 명이 봤다고 합니다. 흥행은 크게 아니지만 제가 이런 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영화 안에서 큰 두 세력이 싸우는구나. 큰 두 세력이 어떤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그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또 구하기 위해서 살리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비슷한 영화가 또 한국에 개봉됐고요. 미국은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을지 모르지만 이런 영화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드라마에도 나옵니다. 드라큘라도 영화도 나오고요. 엄청나게 나오고 불티나듯 책이 팔립니다.
검은 세력, 악의 세력, 사탄과 거기서 계속 십자가를 지어주며 성수를 뿌리고 십자가를 계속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성 쌍투스 쌍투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한다라는 장면 영화. 십자가와 기도와 하나님의 영이 싸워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영화를 우연찮게 보았는데 하나님의 뜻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제목이 한번 다 따라합니다. 영이 충만한 가족, 영이 충만한 교회.
영이 충만한 영이 충만한 교회.
네, 그것을 꿈꿔보자는 겁니다. 이 영화에서 하나님의 사자는 무엇인가라는 그 안성기 씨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저의 마음을 감동을 했어요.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의 ambassador, 하나님의 사자는 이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 그냥 예배당에 발 한번 이렇게 걸치고 나는 기독교인이에요 라고 하면서 1년에 한두 번 이게 아니고 하나님의 ambassador, 하나님의 향기, 하나님의 사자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라는 거예요.
아멘.
개인적으로 아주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설명하기 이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는 것은 선과 악과 싸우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 영화의 본질은 그겁니다. 저 목사님 예배 드려요? 이 정도면 that's okay. Good enough. 아마 the best일 거예요. 어찌 우리 집안에 악이 있고 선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시대에 이런 영화를 150만 명이 보고 미국에 거의 몇백만 명, 천만 명이 그런 책을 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선과 악이 존재한다는 아주 유치한 말처럼 보이지만 그게 현실이라는 것이죠. 성서는 그런 이야기가 너무나도 많아요. 예배자 여러분, 대체적으로 드라마나 영화 중에서 사탄과 귀신이 나오면 밝은 빛인가요? 아니면 어두운 빛인가요? 밝고 화사한 음악이 어떤 느낌인가요? 그리고 반대로 무섭고 어두운 음악은 또 어떤 색깔인가요? 여러분, 밤과 낮 중에서 어떤 것이 여러분을 조금 편하게 하고 안정감을 주시나요? 혹시 여러분을 두렵게 한다면 어느 쪽인가요? 공동묘지하고 맥도날드 카페, 카페라든가 아니면 스타벅스 중에서 어떤 곳이 좀 편하세요? 코미디하고 귀신 나오는 스릴러 영화 중에서 어느 쪽이 더 무서운가요? 왜 드라마와 영화에서 주술사라든가 무당이라든가 그런 이상한 이런 거 나오면 얼굴이 무섭게 나오지요? 얼굴이 막 편안한 할머니 얼굴이 아니네요. 이렇게 나오잖아요. 감옥과 가정집의 차이는 뭐예요? 감옥하고 가정집은 무엇이죠? 제가 지금 중요한 질문을 드린 겁니다. 우리가 웃을래야 웃을 수 없는 이 세상의 현실이라는 것이죠. 제가 말씀드린 건 제가 이전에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죠. 영화를 보니까 아, 이런 것도 150만 명이 보는구나. 재미이든 아니든. 예배자 여러분, 제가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곳이 따로 있을까요?
위로와 안식을 느끼는 장소가 따로 있을까요? 제가 질문이 많았죠. 성서에서는 따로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도 어둠에 있는 것은 조금 더 어둡고 무섭고 괴롭고, 그다음 밝은 쪽은 조금 더 안락하고 좋은 것으로 묘사하는 것이죠. 그 사람들이 할 일 없이 영화를 만들고 책을 쓰는 게 아니니까. 솔직히 저도 그런 느낌은 동일하게 받으니까. 다 함께 사무엘상 19장 18절 우리 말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달아나서 살아난 다음에 라마로 사무엘을 찾아가서 그동안 사울이 자기에게 한 일을 모두 이야기하였다. 그러자 사무엘은 곧 다윗을 데리고 나욧으로 가서 살았다. 장인 사울 왕의 시기와 질투, 그 다음에 살인 미수를 통해서 다윗 장군, 그때 당시 최고의 인기를 구가했던 우리나라 역사에는 나오지도 않을 만한 그 위대한 다윗 장군, 그 장군이 간 곳이 어디였을까요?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일까요? 아니면 자기를 뒤를 봐줄 장수들과 돈 많은 부자들이 있는 중소도시일까요? 왜냐하면 왕을 엎으라고. 아니었습니다. 한번 다 함께 따라합니다. 라마의 나욧. 라마의 나욧이었습니다. 라마의 나욧. 왜 다윗이 라마로 갔을까요? 정답은 그것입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살고 있는 곳이 라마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사무엘과 얼마 동안 지냈는지 잘 모르지만 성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함께 살았다. 함께 살았다고 적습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우리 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적 전통이 흐르는 가족 교회가 되라라는 겁니다. 영적인 전통이 흐르는 가족과 교회가 되라는 겁니다. 라마의 나욧은 뜻이 이겁니다. Living places, living place and dwelling이라는 곳이에요. 사는 곳, 거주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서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그곳에 선지생도들, 한마디로 목사님이라든가 선교사님들을 양성하는 학교가 있었다고 하는 증언이에요. 그도 그럴 것이 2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 말씀 다음에 예언자들의 한 무리가 사무엘 앞에서 춤추고 소리치며 예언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언자들의 한 무리가 그곳에서 춤을 추며 예언했다는 거예요. 그 선지생도들, 신학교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삼국시대, 초기 삼국시대 전 2000 몇백 년, 2900년 전, 거의 3000년은 아니지만 2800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나라는 삼국시대, 초기 삼국시대 전이죠. 아주 엄청난 시대에 학교가 있었다는 거예요. 선지자들의 학교가 있었던 이것 전에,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거하고 있었던 전에 그 라마는 어떤 곳이었을까요? 왜 다윗은 라마로 갔을까요?
왜 사무엘은 하나님의 손이 사울왕에서 떠난 것을 알고 라마로 낙향해서 살고 있었을까요? 선지자를 배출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선지자 배출은 나중 문제예요. 라마는요, 어느 지역이냐면 에브라임의 산간 지역이에요. 예루살렘과 다른 지역에 비해서 산골짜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사무엘이 라마로 낙향을 했을까요? 사무엘상 11절에 보면 산간 지역이라고 해서 별로 좋은 조건이 아니에요. 예배자 여러분, 사람은 때가 되면요, 고향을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나이가 아직 젊지만 들어가면서 어머니를 많이 생각하게 하게 되고 또 꿈에 고향이 많이 나타납니다. 저는 365일, 366일을 항상 꿈을 꾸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꿈을 해석하는 게 저의 전공이고, 오늘은 왜 꿈을 꿨는지 여러 가지 하는 게 거의 날마다 꿈을 꾸는 현상입니다. 고향을 향하게 되어 있어요. 연어가 자신을 낳고 죽였던 엄마를 향해서 그 험난하고 힘들었던 바다를 건너고 강을 올라가고 개울을 올라가고 폭포를 올라가고 해서 자기 엄마가 자기를 낳고 죽었던 그 개울을 찾아 올라가는 것처럼 라마는 다름 아닌 사무엘 선지자의 고향이었어요. 고향을 넘어서 영적인 전통이 흐르는 가족이 있는 곳이에요. 누가 있는 건요? 그 위대한 한나가 있는 곳이에요. 눈물로 기도하면서 키웠던 그 한나가 있는 곳이 라마였다는 거예요. 위대한 선지자를 믿음으로 키워냈던 영적인 전통이 흐르는 곳이 라마였다는 것입니다. 그는 영적인 고향인 라마로 돌아가서 살았습니다. 그런데요, 자기만 가서 산 게 아니라 어떻게 사람들이 알고 주의 뜻을 갖는 많은 선지생들이 그 산골짜기로 다 몰려듭니다. 사무엘을 만나기 위해서. 그래서 학교가 세워집니다. 그런데 더 엄청난 건 이겁니다. 그때 당시 이스라엘의 헤게모니를 쥐고 그때 당시 고대 근동의 모든 나라를 거의 손을 쥐었던 다윗 장군도 어깨를 쭉 늘어뜨리고 포기를 하며 갔던 곳이 어디냐면 라마였어요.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요? 사무엘 선지자를 만나기 위해서. 장인 사울왕의 살인미수를 피해서 말이죠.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다윗이 라마의 나욧으로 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자녀와 가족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영적인 전통이 흐르는 가족과 교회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런 넉넉한 영적인 영성이 흐르는 가족과 부모가 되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가 그런 영적인 고향에서 예배하는 것처럼 되라는 겁니다. 뭐 목사님에게 잘 보이려고 목사님 부탁하니까 그게 아니고 예배를 통해서 내 삶이 회복되어지는 것이라는 걸 느끼라는 겁니다.
아멘.
왜 사무엘이 라마로 갔냐면 라마는 자기 엄마가 눈물로 기도하여 자기를 키운 영적인 고향이기 때문에, 왜 인류 역사상 최고의 장군이었던 다윗 장군이 왜 그 어깨를 쭉 늘어뜨리고 갈 곳이 없어서 유일하게 갔던 곳이 사무엘이 살고 있던 라마였다는 것이에요. 세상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필연만 존재합니다. 우연이라고 믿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생각만 해도 치가 떨려. 이거 쳐다보기도 싫어. 이런 부모가 되거나 이런 가족의 인생이 아니라, 이런 교회가 아니라, 이런 신앙인이 아니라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생각만 해도 가고 싶어. 생각만 해도 그리워. 그리고 행복해. 이런 영적 전통이 흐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여러분 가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돈을 물려주려는 생각하지 마세요. 영적인 전통을 물려주셔야 합니다. 다윗이 라마 나욧에 도망가서 사무엘과 함께 살았던 사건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는 또 무엇일까요? 우리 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위로가 충만한 가족 교회가 되어라. 위로가 충만한. 18절 제가 읽습니다. 다시 읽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달아나서 살아난 다음에 라마로 사무엘을 찾아가서 그동안 사울이 자기에게 한 일을 모두 이야기하였다. 그러자 사무엘은 곧 다윗을 데리고 나욧으로 가서 살았다. 그동안 사울이 자기에게 한 일을 모두 이야기하였다. 다윗이요, 사울왕 자기 장인이 했던 것을 지금 사무엘 선지자에게 고자질하고 있는 겁니다. 고자질하고 있는 거예요. 사울왕의 잘못을 지금 험담하고 있는 거예요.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성서에서는 어디에도 고자질했다, 험담했다, 비판했다는 표현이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단지 사무엘 선지자 앞에서 하소연한 거예요. 나는 죄도 없는데 죽이려고 한다고 눈물로서 그냥 하소연한 거예요. 눈물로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이 아주 대단한 것은 여기서 질책했다는 구절이 한 구절도 없어요. 다만 사무엘 선지자는 다윗과 함께 있어줬다, 함께 살았다라는 표현밖에 없어요. 무엇입니까? 함께 다 따라합니다. 위로. 영어로 말하면 sympathy. 공감한 거예요.
그냥 공감해 준 거예요. 아이고, 힘들었겠다. 힘들었겠다. 아이고, 그래, 고생 많았겠다. 그냥 들어준 거예요. 그리고 그냥 함께 있어준 거예요. 여러분의 영적인 전통은 이래야 합니다. 위로가 충만한 가족. 우리 부모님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내가 거기 가고 싶어. 내가 그 엄마의 기도를 듣고 싶어. 엄마의 기도가 그리워. 아빠의 그 믿음이 그리워. 라는 그것이에요. 우리의 전통은 돈이 엄청나게 물려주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전통을 주는 것. 그 영적인 전통은 영적인 위로를 주는 가정, 위로를 주는 교회, 위로를 주는 친구가 되자는 거예요. 상처받고 고통받은 자녀와 영혼들이 위로받고 쉼을 경험하는 영적인 집, 영적인 고향이 되자는 말씀입니다.
아멘.
이것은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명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아비와 어미로서, 그리고 또 누구를 사랑하는 친구로서, 또 가족의 가문을 이끄는 리더로서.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신의 유산을 먼저 챙겨서 재미있게 살다가 모두 탕진해서, 그리고 정말 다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돼지 쥐엄열매 먹었던 탕자의 비유가 나와요. 그 탕자가 마지막 선택한 곳이 어디죠? 아버지의 집이었어요. 그리고 탕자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다 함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그 많은 품꾼들에게는 먹을 것이 남아 도는데 나는 여기서 굶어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돌아가서 이렇게 말씀드려야 하겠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 다음 말씀요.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자격이 없으니 나는 품꾼의 하나로 삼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여기서 아버지가 이렇게 질문하지 않습니다. 너 돈은 어떻게 했는데? 야, 돈은 왜 그렇게 어떻게 했어? 아니, 어떻게 살다가 그냥 그렇게 굴렀다가 이제 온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질문하지 않으셨어요. 어떤 것도 따지지 않으셨어요. 묻지도 않으셨어요. 그리고 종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22절 다음 목소리로 읽습니다. 어서 가장 좋은 옷을 꺼내서 그에게 입히고 손에 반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내다가 잡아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나의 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되찾았다. 그래서 그들은 잔치를 벌렸다. 아멘. 이게 아버지의 마음. 이게 영적인 위로, 영적인 전통이 흐르는 우리의 소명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만 이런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성품을 닮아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가 그 하나님을 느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오늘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십니다.
왜 이스라엘에 그 많은 예배가 있었고 번제가 있는데 너희는 마당만 밟는 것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왜 너희가 드리는 예배에 내가 역겹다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이 마음을 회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무엘 선지자도 다윗을 가타부타 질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들어주고 그냥 이해하고 sympathy, sympathize, 그냥 공감해 준 겁니다. 다 함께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는데 예수님의 말씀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 우리 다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며 무거운 짐진 자들아 모두 내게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여러분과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가 위로의 공동체, 위로가 충만한 영이 가득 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 안에 비판의 영이 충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막 험담하는 영이 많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에 위로가 넘쳤으면 좋겠어요. 그냥 어머니 얼굴 생각해봐도 마음이 편안해. 그래, 할머니 얼굴 좀 편안, 편안. 조금 넉넉하고 여유롭고 인자한 여러분의 가족, 교회가 되자는 말씀입니다. 충분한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가정, 그리고 교회, 아버지, 어머니가 되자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그 성령의 충만한 영의 위로가 가득하지 않는 어떤 예배나 어떤 가정도 하나님 앞에선 살아남을 수 없어요. 예수님은 그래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쉼을 얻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그 공감, 예수님의 충분한 위로, 쉼을 얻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예배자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과 여러분의 집과 여러분의 교회가 영적인 전통이 흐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적인 것으로만. 우리 아버지는 너무나도 머리가 뛰어나가지고 돈 버는 데만 정신이 없어. 우리 아버지는 어떻게 해서 저 사람보다 프로모션을 빨리 올라가는 것만 관심이 많아. 그런 스킬만 가르쳐줘. 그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와 우리 엄마는 그래, 기도하자고. 내가 힘들 때 우리 아빠 엄마를 생각하면서 기도를 받고 싶어. 내가 제일 먼저 전화를 하고 싶은 사람이어야 돼. 그런 것을 이야기하자는 거예요. 왜 그 엄청나게 잘 나가던 힘 있는 다윗 장군이 왜 힘도 없는 늙은 그 사무엘 선지자 산골 마을에 갔겠어요? 사무엘 선지자한테 가면 내 힘든 이 마음을 이해해주고 좋은 길로 인도해 줄 거야 라는 신앙 때문에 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왕은 왕궁에 살면서도 성서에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울왕에는 악령이 충만했다는 거예요. 영화처럼.
사무엘은 산골 지방에 살았으면서도 하나님의 위로의 영이 가득해서 방방곡곡에서 광고도 안 했는데 선지생들이 몰려들어요. 더 위대한 것은 그 엄청난 능력 있는 장군 다윗 장군이 그 라마의 산골 지방에 가게 된 겁니다. 최고의 권력과 인기를 누렸던 다윗 장군까지도 그를 찾아간 겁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위로와 공감의 영적인 아비, 그리고 영적인 어미, 그리고 영적인 가정으로 리셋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지치고 힘들어하는 성도들이 영적인 위로와 쉼을 경험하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이 오고 적고의 문제가 아니라 한 분이라도, 한 분이라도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위로를 받고 또 힘을 얻어서 일주일 동안 또 힘있게 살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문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자로 오신 그리고 오늘 함께 예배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위로하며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문이 주님의 위로를 받으리라고 믿습니다.